예, 안녕하세요. CHRID입니다. 이번에는 모던 컴뱃 파이브 제로 아웃을 할 거고요. 네, 아주 아쉽게 tier 오가 제 목표입니다. 음, 네, 문자 같네요. 친구 신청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로모를 이거 갖고 싶거든요. 이거 프로? 이거 삼십 발이거든요. 이거 삼십 발. 발사 속도가 높아지고 탄창이 쏘. 이번에는 네, 팀전을 하겠습니다. 개인전은 렉이 좀 심하거든요. 네, 그, 근데 전 팀전을 한번 안 해봤거든요. 그래서 팀전이 얼마나 렉이 심하나, 그리고 얼마나 재밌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팀전을 하겠습니다. 운하는 그다지 운하는 그다지 렉은 많이 안 걸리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에이, 배터리가 배터리가 지금 팔십삼 퍼센트네요. 저의 목표는 돌격! 네, 돌격병 tier 칠입니다. tier 칠을 얻으려면 많은, 많이 죽이고 총 포인트를 많이 얻어야겠죠? 그래야지 tier 칠을 얻을 수 있겠죠. 네, 여기서 보면 노란색으로 뛰는 것이 지금 우리 팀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하, 그랬죠. 제가 싫은 야야야 까 피가 기 됐어요. 네, 좀 더 키를 올려봐야겠죠? 여기 적이 있나봐요. 네, 지금 저희가 십삼 대 사입니다. 저희가 이기고 있어요. 저기서 뭔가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그냥 아이, 남겨요 그냥. 네, 저를 막았었다고. 아, 한 번도 안 죽고 다섯 번.
Drone active. Recon active. Turret in position.
여기다 자동 포탑을 그냥 칼강하네, 칼강.
E M P strike good to go. Airstrike called.
네. 와, 저희 팀이 상당히 잘하는 편이네요. 그중에서 제가 레벨이 십오고 다른 사람들랑 높을 것 같은데 총이 저렇게 좋으니까.
Drone active.
예, 두 명의 킬하였습니다.
아. 네, 드디어 한번 죽었네요. 이십오부터 제가 만족할 만합니다. 아, 이제는 권총으로 킬을 먹겠습니다. 그다지 권총은 어 이게 이 게임이 업그레이드 된 후에 후부터 제, 진짜 좋아졌어요. 업그레이드가 된 후로부터 총이 더 좋아졌고요. 아, 끼, 저기 있다. 이 나프. 나 먹잇감이 없는데. 맛있당 출장을 던져주세요. 네. 죽죠. 아니, 총을 프로나 가지고 있어요. 네, 이미 끝났습니다. 해제됐고, 이거는 총. 네, 정신과 같은 거. 이것이. 아, 진짜 아깝네요. 네, 일단 총 해제된 거, 그리고 총 장식, 총 그 바꾸는 거, 그거 새로 나온 거 보고요. 마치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사 탄이 끝나가네요. 진짜 아쉽네요. 잘 외워두세요. 모던 컴뱃 오 블랙아웃. 이 게임의 장단점은, 장점부터 말할게요. 그래픽이 좋아요. 그래픽이 좋고요. 그래픽이 좋은데 단점은 오직 초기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. 초기화가. 아, 저 예전에 팔십오 렙이었고 총 스나이퍼 총 T tier 칠 tier, 돌격 육 tier, 정, 아, 중화기병 오 tier, 그리고 정찰병 육, 정찰병 육 tier, 지원병 육 tier였거든요. 근데 초기화가 돼가지고 아, 진짜 아쉬워요.
네, 이제 사 탄이 끝났네요. 오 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 시청, 이 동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이만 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